이거 prompt는 예전에 한번 했었던 거고.
어.
그래서 요거 기억나? 데드라인이 이제 마감 시한인데 요거까지 이제 별로 시간이 안 남은 걸 prompt라고 그러고, Attempt는 이게 굉장히 이제 이거를 표현하기 어려운 건데 이게 일본어를 이 사람이 처음 쓴 거래.
그거는 딱 봐도 일본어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뭐뭐 한 거를 갖다가 이제 attempt라고 그래. Attempt. 이거 좀 어려운데, 그래서 prompt는 빨리 하고 즉각적으로 하고 혹은 올바른 시간에 하는 거라는 것을 prompt라고 그러고, attempt는 어떤 것을 하고자 노력하는 행동을 attempt라고 그래. 나 뭔가를 이렇게 해보는 거. 그래서 뭐 first attempt가 있고 그다음에 final attempt가 있어. 운동 경기에서. 특별히 어떤 어려운 것을 이렇게 시도하려고 하는 행동을 attempt라고 그러고, 내가 방금 답을 얘기했네. 그래서 prompt는 prompt한 행동이 요구됐대. 뭐에 대해서요? 어떤 불에 퍼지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뭐 즉각적인이라는 뜻이 있고, 모든 attempt야.
빨리.
모든 attempt인데 이것이 조정하는 거잖아. 뭐를요? 인플레이션은 물가 상승이거든. 그래서 물가 상승을 조절하고자 하는 모든 시도가 되는 거지. 시도가 실패했다. 그래서 시도라는 명사도 있고 시도하다라는 동사도 있고. 시도가 뭔지 알아? 시도?
어.
그러니까 첫 번째로 뭔가를 뭔가 해보는 거야.
한번
어떻게 하면 안 헷갈릴까?
근데 빨간색을 뭐라고 했지, 우리가?
프롬프트. 아, 이거 프로가 PT를 즉각적으로 만들었다. 파워포인트를 PPT를 즉각적으로 만들었다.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attempt는 뭔가를 해볼까? 시도해볼까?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Attempt.
그러니까 이 temp라는 게 일시적이라는 뜻이 있거든. 잠시. 그러니까 잠깐 뭔가를 좀 해볼까? 시도해볼까? 그런 식으로 암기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